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네, 소설책이고요. 지금 사진으로 한 여성이 턱을 괴고 엎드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내용은 전혀 짐작할 수가 없고요. 더 진실하기를, 더 치열하기를, 더 용기 있기를. 내게 무해한 사람 이후 오 년 만에 예, 책이 출간된 것 같습니다. 작가는 최은영님이고요. 이천십삼 년 작가세계 신인상을 수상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소설집 쇼코의 미소, 어, 밝은 밤, 애쓰지 않아도 어, 작품이 꽤 있고요. 상도 많이 수상을 하셨네요. 차례를 보면 예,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뭐 일 년, 답신, 파종, 뭐 더 가보고 싶어 작가의 말까지 해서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내용은 글쎄요, 어떤 감동을 주는 걸까요? 잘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깊은 애정과 투명한 마-, 미움이 복잡하게 얽힐 때, 한 시절 내가 건네받은 사랑을 뒤늦게 알아차리게 될 때 스스로의 몫을 고민하며 온 마음으로 써내려가는 칠 편의 긴 편지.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구성은 일곱 개의 단편 소설 모음으로 되어 있고요. 제목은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목, 일 년, 답신, 파종, 이모에게, 사라지는, 사라지지 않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을 보고 약간의 짐작을 했습니다. 어두운 스토리가 될 수 있겠구나. 사랑 이야기인가? 아프고 힘든 청춘의 모습들? 생각은 빗나갔습니다. 짧게 말하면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각각 일곱 편의 단편으로 다른 이야기들이 전개됩니다. 처음에 나오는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와 몫은 사실 집중하며 읽기가 힘들었습니다. 묘한 감정선이 어떻게 이해하면서 봐야 하는지 헷갈리고 혼돈이 왔어요. 다행히 그 이후로는 소설 속으로 들어가 안착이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일 년은 인턴으로 입사한 다희의 고군분투와 정규직 지수와의 어긋남이 그려지고 나중에 둘이 병원에서 우연한 만남을 갖습니다. 회사에서 정착을 하고 싶은 다희는 야근을 마다하지 않고 일하며 동갑인 지수가 이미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상태에서 서로 친해지면서 따뜻한 배려에 고마움과 친근함을 느끼지만 스치듯 들은 말 한마디에 서운함이 폭발합니다. 직장에서 흔히 생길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 직장 문화는 아닌 듯 하면서도 계급의 선을 만들어서 힘든 분위기를 조성할 때가 있습니다. 답시는 읽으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둘도 없는 자매였지만 상처가 너무 컸어요. 언니는 고등학교 때 현재의 남편인 교사를 만나 임신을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폭행을 당하면서도 맹목적으로 남편을 따르는 언니를 누구라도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가정을 지키고 싶어였을까요? 동생이 언니를 위하는 마음을 모르지 않을 텐데 꼭 안 보고 사는 것을 택해야 하는가는 의문이 남습니다. 아직 세상을 잘 몰랐던 어린 학생이라는 것을 약점으로 이용해 마음대로 조정하면서 본인의 욕심을 채운 어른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파종은 이 와중에 따뜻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열다섯 살이 많은 오빠는 이혼한 여동생과 조카를 아무 말 없이 받아주고 텃밭을 함께 가꾸자고 합니다. 삼촌과 함께한 그 시간들이 조카인 소리에게는 아련한 추억이 됩니다. 삼촌은 지금 없지만 그 기억을 함께 간직한 엄마가 소리의 마음을 읽어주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릅니다. 무심히 지나쳐버리는 것과 마음을 알아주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큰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이모에게는 희진이 오랜 세월 함께 살았던 이모에 대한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게 했습니다. 엄마 또는 할머니 같은 존재 같기도 한데 애증의 관계라고 할까요? 희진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아빠와의 갈등으로 단호하게 집을 나간 이모를 원망하면서도 그런 이모의 성격을 자신도 모르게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닮아 있어서 더욱 그리운 사람이 된 건지도 모릅니다. 사라지는, 사라지지 않는. 엄마들이 나이가 많이 들어도 딸은 항상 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을 보고 아닌 경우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게도 됩니다. 혹시 나오는 대로 하는 말 한마디가 거리를 두게 만들 수 있을까? 우경은 이성적인 성향이 강하고 외국에 살고 있어서 엄마와 자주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감성적인 엄마는 딸이 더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리사랑이라고 한결같은 엄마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무심한 경우가 꽤 많지 않은가 생각하게 됩니다. 책을 보면서 사소하게 여기는 것들의 중요함과 사회, 문화적인 면에서의 갈등과 문제점도 조금씩 짚어볼 수 있었습니다. 책에서 인상 깊은 부분을 읽어볼게요. 오빠, 믿지는 않지만 그런 게 있다면, 영원이라는 게 있다면 여기 더는 머무르지 마. 그냥 다 잊고 멀리 가버려. 이쪽으로는 눈길도 돌리지 마. 그녀는 울며 생각했다. 그녀는 그에게 받은 것이 많았다. 그가 없었더라면 그녀는 고통스러운 결혼 생활을 여전히 끝내지 못했을지도 몰랐다. 작가의 꿈은 진작에 접었을 것이다. 그는 그녀의 선택을 믿고 지지했고 소리의 육아에 최대한 협력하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다. 그는 그녀가 대학 선배의 보습학원에서 아르바이트하는 저녁 시간에 소리를 돌보았고 서른이 넘은 그녀에게 작가의 꿈을 버리지 말라고 부탁하듯 얘기했다. 소리를 유치원에 보내고 난 뒤 습작을 할 때 그는 그녀에게 그 어떤 집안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시간을 아껴 글을 써. 너부터 생각해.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했다. 몇 년 후 마침내 그녀가 첫 단막극으로 입봉했을 때 그는 작가 이민주라고 쓰인 드라마 오프닝 장면을 캡처해서 한지 가게의 표구에 걸어뒀다. 좁은 빈벽에 있던 시계를 떼고 그 자리에 액자를 걸어둔 거였다. 왜 그런 걸 걸어뒀냐고 당장 치우라고 타박하면서도 그녀는 그의 마음에 눈물이 났다. 그는 어떤 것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싫어했고 과시와도 거리가 멀었다. 그런 그가 남들에게 그녀를 자랑하고 있었다. 내 동생이 이토록 멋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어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녀가 무슨 대단한 작가라도 된 것처럼, 특별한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그녀의 농담 목록에는 늘 그의 환갑잔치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었다. 그가 그녀보다 얼마나 나이가 많은지 과장해서 놀리는 방법이었다. 그가 환갑을 맞을 수 없으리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이다. 입원 후 그는 의사에게 직접 자기 상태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잘 해낼 거라고 말하는 그의 눈에서 그녀는 집념을 읽었다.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오래 삶을 이어가고 싶다고 그는 말했다. 의사 선생님 말만 잘 들으면 돼. 하라는 건 다 할 거야.
부당하다고 생각했다. 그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그녀는 믿었다. 죽음으로 가는 길이 힘겨워도 의미가 있으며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던 그가 삶을 원했다. 살며 어떤 것에도 특별히 욕심을 내지 않았던 그가 더 살고 싶어 했다. 그가 초연했더라면, 순순히 그 상황을 받아들였다면 그녀도 그 순간을 다르게 기억했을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소설은 허구지만 작가의 성향을 잘 알 수 있기도 합니다. 작가 본인도 결핍이 컸다는 말을 했고, 그래서 이 단편들을 대할 때 몰입이 잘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